네, 이제 생각근무를 다 정리했으면 교과서 실험관찰 22쪽, 23쪽을 한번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1번. 하루 동안 일어나는 태양과 달의 위치 변화를 설명한 것입니다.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어 봅시다. 하루 동안이네요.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은 우리 관찰자 입장에서 기억나죠? 관찰자 입장에서 있을 때 관찰자가 이렇게 서 있으면 동쪽 하늘과 서쪽 하늘이 보이고 남쪽 하늘이 여기 있었어요. 그럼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은 어디에서 어디로 움직였죠? 요렇게 떠서 남쪽 하늘을 지나서 요렇게 졌어요. 하루 동안에는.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이 위치가 달라지는 이유는 뭐였죠? 아까 선생님 그림 그렸던 것처럼 지구가 뭐 하기 때문에 하루에 한 바퀴 도는 걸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자전이라고 하죠. 2번은요. 지구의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이 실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전등은 태양이죠. 그죠? 전등빛을 받는 쪽은 낮이 되죠. 그리고 받지 못하는 이쪽은 밤이 됩니다. 여기가 낮이 되고 이쪽이 밤이 됩니다. 관측자 모형이 있는 위치는 현재 낮이다. 관측자 모형이 있는 쪽은 밝은 쪽이죠. 그럼 밝은 쪽은 낮이 될까요? 밤이 될까요? 자, 4번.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은 지구의 자전 때문이다. 그렇죠. 하룻밤 동안에 일어나는 일이니까 자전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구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하루에 한 바퀴씩 회전한다. 자, 여기 위에서 보면은 태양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실제로 지구가 어떻게 움직이기 때문에? 네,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5번은 지금 틀렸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3번 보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설명했던 그림이네요. 지구가 가위치에 놓여 있을 때, 여기가 그때 가위치가 봄 자리였던 것 같아요. 봄 자리에 있을 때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별자리. 자, 가 위치에 있을 때 관찰자는 여기 뒤에 어두운 부분에서 이쪽에 있는 별자리를 볼 수 있죠. 왜냐하면 태양빛이 이렇게 비치기 때문이죠. 그러면 태양과 같은 위치에 있는, 같은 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별자리는 아마 볼 수 없을 거예요. 봄 반대편은 가을철 별자리였죠. 그러면 태양과 같은 쪽에 있기 때문에 가을철 별자리는 볼 수 없습니다. 그럼 별자리의 기호는 디귿이 되겠죠. 그리고 그 이유는 태양과 같은 쪽에 있기 때문입니다.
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 달의 위치와 모양을 관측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음력 8일이라고 했어요. 음력 8일 무렵에는 뭐가 떴나요? 자, 눈썹달 모양인 거 요거 뭐였죠? 초승달, 음력 2일, 3일. 자, 요렇게 남쪽 하늘에 뜨는 게 상현달이었죠. 그죠? 요게 초승달, 요게 상현달, 그리고 둥글게 뜨는 게 보름달이었어요. 자, 초승달에서 일주일이 지나면 음력 7일에서 8일쯤이었죠. 그리고 보름달은 또 일주일이 지나서 음력 15일쯤이었습니다. 15일쯤에 뜨는 달이에요. 그러면 음력 8일 무렵이라고 했으니까 요 달을 찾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동그라미만 하면 되네요. 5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별이가 쓴 과학일기입니다. 이 일기에서 지구의 자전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자전은 하루 동안에 일어나는 일을 말하는 거예요. 별자리는 계절에 따라 바뀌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거는 공전하고 관련이 있는 건데 하루 동안 바뀌는 건 자전으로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 얘기를 찾으시면 됩니다. 우리 그럼 한번 밑줄을 그어볼까요? 오늘 아침에는 일찍 일어났다. 창문을 여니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왔고 태양이 동쪽에서 뜨는 것이 보였다. 해가 동쪽에서 뜨는 것은 하루 동안에 일어나는 일이네요. 그죠? 4교시에는 내가 좋아하는 체육 시간이다. 운동장에서 티볼을 했는데 태양이 남쪽 하늘에 높게 있어서, 그러면 요것도 하루 동안에 일어난 날이죠. 그런지 눈이 부셔서 계속 실수를 했다. 그래도 정말 재미있었다. 수업을 마치고 학교 버스를 타러 가는 길에 태양이 노을과 함께 아름답게 서쪽 하늘을 꾸미고 있었다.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태양이 노을과 함께 아름답게 서쪽 하늘을 꾸미고 있었다. 그럼 여기까지는 요만큼의 내용은 태양의 변화네. 그죠? 태양이 하루 동안에 어떻게 변하는지 동쪽 하늘에서 떠서 남쪽 하늘에 있다가 서쪽 하늘로 지는 모습에 대한 설명인 것 같아요. 저녁을 먹고 아빠와 산책을 하러 나갔는데 그새 태양은 보이지 않고 이제 이야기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뭘로 바뀌었죠? 네, 달로 바뀌었어요. 상현달이 남쪽 하늘에 보였다. 일기를 쓰면서 창밖을 보니 이제는 상현달이 서쪽 하늘에 있었다. 이제는 무엇의 변화죠? 맞습니다. 달의 변화예요. 달. 자, 그러면 두 가지로 여러분이 쓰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나눠서 쓸 때 어떻게 쓰면 될까요?
1번은 태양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쓰시면 돼요. 태양이 어느 하늘에서 떠서 어느 하늘을 지나 어느 하늘로 졌다라는 내용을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달에 대한 내용을 쓰시면 돼요. 달이 어느 하늘에 보였다가 어느 하늘에 있었다. 요 내용을 쓰시면 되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